괜찮은 위로란 말이 있습니다. 혼자 있을 땐 고독을 즐기고 누군가와 있을 때는 함께 즐기는 법을 배우자. 괜찮지 않습니까? 어, 견딤 후에 찾아오는 햇살 같은 축복이 있는 한 잔혹한 고통도 지나고 나면은 아름답다. 현재에 몰입하는 것이 곧 만족이고 행복이라는 것을 기억한다. 편안함은 따뜻해지고 따뜻함은 곧 행복이다. 조금 더 따뜻한, 조금 더 편안한, 그래서 모든 것으로부터 자유로운 나를 만들자. 내 자신에게 하는 괜찮은 위로입니다. 조금 더 따뜻한, 조금 더 편안한, 그래서 모든 것으로부터 자유로운 나를 만들자. 나에게 한, 어, 괜찮은 위로였습니다.